어, 오늘은 어, 제가 아주 좀 특별한 물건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어, 살면서 내가 이건 정말 잘 샀어 하는 그런 물건들이 있잖아요. 뭐 이를테면은 그걸 표현할 때 가성비라고도 얘기하기도 하고, 좀 비싸더라도 아 이거는 정말 다른 거랑 대체할 수 없다, 이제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어, 그 중에 뭐 저 같은 경우 하나는 이제 그 캐논에서 나온 어, 무한 잉크 프린터입니다. 어, 사진도 인화지만 있으면 무제한 뽑을 수 있고, 그리고 잉크 값이 워낙 싸기 때문에 뭐 캐트리지를 이렇게 비싼 돈 주고 교환한다는 그런 일이 거의 없고요. 예, 그리고 뭐 퀄리티도 괜찮아요, 사진이. 근데 다만 이 실온에, 그러니까 겉으로 이렇게 끄집어내서 방치를 오래 하고 있으면 색깔이 좀 바란다. 그게 단점이긴 한데, 앨범에 넣든지 아니면 앞에 유리 같은 게 이렇게 막혀 있는 그런 액자 같은 데 넣어놓으면, 예, 뭐 몇 년이 지나도 색깔이 변하진 않는다는 거는 확인을 했습니다. 그냥 실온에 꺼내 놨을 때 색깔이 한 두세 달 지나면 변하기 시작해요. 그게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뭐 사진을 그렇게 보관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앨범에 넣든지 아니면, 어, 액자에 넣든지 이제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저는 여기 보면 요런, 처음에는 캐논 지 이공일공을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어, 캐논 지 삼이칠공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한 잉크라서 굉장히 사용하기도 쉽고, 그리고 잉크값 걱정이 없으니까 굉장히 마음이 편합니다. 근데 오늘 이제 소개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 어, 이 제품은 굉장히 우연히 발견한 제품인데, 이제 테무에서 사실 그 핫팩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이렇게 쪼물락거리면 뜨거워지는 거, 아니면 뭐라고 그래야 되나, 손난로. 예, 손난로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일렉트릭 핫팩 같은 겁니다. 일렉트릭 손난로. 그래가지고, 어, 전기 충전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난로예요. 이걸 왜 사려고 마음 먹게 됐냐면, 늘 집사람이, 여자분들이 이제 수족냉증 같은 게 많잖아요. 그래서 겨울만 되면 맨날 손이 시려워합니다. 근데 호주머니에 이게 두 개가 한 세트라서 양쪽에 넣고 있으면 손이 따뜻해지는 그런 효과이기 때문에 같이 야외 활동을 하더라도 굉장히, 어, 즐겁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제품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 어, 이 팩 손난로 재충전 가능, 양면 전기 손난로 파워 뱅크, 엘이디 조명, 삼십육 시간 보온, 사 단계 휴대용 포켓 히터 재사용 가능 손난로, 남성 여성 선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그림 같은 거 보면 처음에는 왼쪽엔 퍼센테이지가 나오고요, 오른쪽엔 에이치 사라고 되어 있는데 에이치 사 맞나? 일단 볼게요.
어, 이거는 그러니까 그 파워 뱅크처럼 충전이 간, 충전을 해서 쓰는 거라서 반대로 여기에 있는 전기를 핸드폰으로 연결해서 충전할 수 있어요. 예, 이게 얼마나 빠를지 아직 모르겠지만 한번 테스트는 해보겠습니다. 근데 위급할 때, 그냥 라인만 있을 때, 핸드폰 배터리 거의 나갔을 때, 그럴 때 사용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충전 풀 차저 시간이 삼 점 오 시간이라고 그러네요. 예, 삼 점 오 시간. 그리고 이제 온열이 되기 시작하는 게 이 초 정도 걸린다고 나옵니다. 삼백육십 도 웜 기능이 있, 있는 것 같고, 어, 그리고 중요한 게 칠천 메가암페어 어, 두 팩 시리즈라는 거죠. 이 손난로가 뭐 싼 거는 막 십 불, 십일 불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지금은 십육 점 칠팔인데, 어, 조금 더 비싼 게 다른 것들은 뭐 삼천 밀리암페어 뭐 그런 식입니다. 근데 이거는 용량이 칠천 밀리암페어라서 예를 들어 핸드폰 하나를 두 번 이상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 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어, 보온 효과도 오래 지속될 수 있고 그렇다고 믿기 때문에 이 제품을 예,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화면으로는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제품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제 물건이 도착을 했어요. 근데 조금 있다가 지금 새벽인데, 어, 집사람과, 어, 사진동호회에서 어, 라이프 유니버시티라고 하는, 어, 그런 chiropractic 전문 학교에, 어, 출사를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그 결과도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요렇게 박스는 돼 있고 양쪽에 이렇게 테이프가 있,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칠천 밀리암페어의 어, 두 개의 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나오고 있고요. 예, 한번 뜯어 볼게요. 예, 요렇게 돼 있네요. 일단은 박스가 이렇게, 어, 박스가 굉장히 깔끔한데 이게 한 십오 불, 십육 불짜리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그 차저 라인 같아요. 당연히 두 개짜리니까 유에스비 하나에 유에스비 씨 타입 두 개가 연결되는 이제 그런 케이스로 충전이 되게 돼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내용을 알아야 되니까 잠깐 매뉴얼을 숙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튼이 두 개 있네요. 하나는, 어, temp control 버튼, 그러니까 온도 조절하는 거고, 또 하나는 파워 버튼입니다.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내용은 이제 굉장히 심플할 것 같습니다. 제품을 보면 아마 한번 누르면 현재 그 오십육 퍼센트예요. 오십육 퍼센트에 어, 차지가 돼 있고, 잠깐 누르면 이제 확인이 되고, 오래 누르고 있으면 켜지는 것 같아요. 어, 엘원, 엘원이고 따뜻해지나? 이 초랬는데? 아, 예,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뭐 이 초부터 따뜻해지기 시작했겠죠. 근데, 어, 엄청 차가웠었는데 어, 엄청 따뜻해지네. 그리고 옆에 거를 누르면 엘 투, 엘 쓰리, 엘 포 이렇게 올라갑니다. 엘 포가 최대치고요. 엘 원이 제일 낮은 건데, 그 리플들을 보면 엘 원으로도 되게 충분하다는 그런, 어, 글들을 제가 봐가지고 일부러 뭐 엘 포까지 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엘 원으로도 이게 이제 완충이 됐을 때, 백 퍼센트 완충이 됐을 때 한 그 두 개를 동시에 사용해도 한 열두 시간, 열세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보통 차저는, 어, 최대 보통 삼 점 오 시간이면 완충이 된다고 그러는데, 그러면 굉장히 쓸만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두 번을 빨리 누르니까 되네요. 아, 두 번을 빨리 누르니까 여기 불도 켜집니다. 근데 이 불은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어쨌든 이 손난로인데 이게 얼만큼 좋은지는 제가 집사람 사용하는 걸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끄는 거는 당연히 얘를 오랫동안 누르고 있으면 이게 꺼진 것 같습니다. 어, L자가 안 뜨니까 꺼졌네요. 얘는 몇 프로야? 똑같이 오십육, 아니 뭐 똑같을 순 없죠. 어? 오십육 퍼센트네. 똑같이 차지를 한 상태에서 아마 판매할 때까지 넣어놨던 것 같습니다. 또 여기 이게 고무로 된, 아, 고무구나. 고무로 된 스트랩이 있는데 요걸 여기에 껴가지고 이제 팔에 안전하게 떨어뜨리지 않게 하는 것 같은데, 그냥 호주머니에 넣고 쓰면 되지 언제 뭐 저렇게까지, 예, 이것까지 쓸 것 같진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요런, 어, 제품까지 구성이 돼 있다는 거, 이게 답니다. 근데 제가 어쨌든 사용을 해보고 집사람 사용하는 거 보고 만족도를 보고 제가 마지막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라이프 유니버시티, 어, 사진동호회에서 사진 촬영하고 왔는데요. 오늘 새벽에 갔기 때문에 엄청 추웠어요. 엄청 추웠다는 게 얼만큼 엄청 추웠냐면 십일월 달 들어서 제일 추웠던 건데 삼십구 도, 예, 화씨 삼십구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아마 섭씨로 하면은 아마 한 육 도? 육 도도 안 되겠다. 오 도 정도 되는. 그럼 굉장히 추운 거죠. 영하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그런 날씨여가지고 집사람한테 줘봤는데 너무 좋아했어요. 예, 양손이 일단 따뜻해지고, 일단은 여러 사람들과 다니는 데 있어서 처음에 손에다 넣더니 나중에 이 목도리 있는데 여기다 넣더니 어우, 그냥 몸이 따뜻해진다고 너무 만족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오히려 다른 그 여자분한테 빌려줘가지고 같이 여기 넣어보라고. 그래가지고 그러고 막 돌아다니는데, 예, 손은, 손이야 뭐 집사람은 사진 안 찍으니까 호주머니에 넣고 몸이 따뜻해졌다는 그 느낌 가지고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예, 봤습니다. 그래서 아, 이 제품이 정말, 어, 빨리 충전이 되고 그리고 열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정말 매력 있는 제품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제가 아까, 어, 집사람 만나기 전에 핸드폰을 충전을 해봤어요. 근데 어, 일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오히려 퍼센테이지가 조금 깎이는 걸 보면서 아, 이게 핸드폰 하나를 제대로 충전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속도도 느려요. 그러니까 급할 때 잠깐씩 써보는 거지, 핸드폰에, 핸드폰이 너무 방전됐을 때 평소에 핸드폰을 충전하겠다고 사용을 하면 안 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위급할 땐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죠. 예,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정말 좋은 제품을 알려드리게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